이제 여자분들은 작아? 오히려 좋아. 짱짱. 2024년 대한민국 남자 여자 평균 키. 요즘 진짜 커. 2022년 기준 남자가 171, 여자가 158. 근데 이제 대한민국 24년도 기준에서 평균 키 크잖아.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왜 30살이 더 키가 크지? 요즘 이해가 안 가는데? 야, 엄청 크다. 175라고 요즘 남자 평균 키가? <laughs> 아니, 실화야? 이때면 끝나지. 20에서 24살 이때면 끝나요. 이 뒤로는 안 커. 클 수가 없는데. 24년도 기준 30 중반이면은 90년대생 분들이 살짝 껴있거든요. 그러니까 89년, 90년대 분들이 껴있을 테니까 그분들이 그걸 하는 거지 이제. 허리 교정. 돈이 있으니까 허리 교정을 받고 허리를 쫙 피니까 한 0.5cm가 큰 거야. <laughs> 그런 거 아닐까? 2024년 연령별 여자 평균 키 20살은 161, 50세이신 분이 157이네요. 50 넘으셨었네. 알고 보니까 저랑 별로 차이 안 나네요. 방송 나이 40대니까. 그치, 어렸을 때부터 핸드폰 본 사람이랑 아닌 사람의 차이도 있을 수도. 아니 근데 야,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요즘 애들은 운동보다는 핸드폰 더 많이 볼 거 아니야. 그러면은 평균 키가 더 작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옛날에는 막 운동이라도 했지. 약간 <laughs> 작다고 느껴지는 키, 약간 크다고 느껴지는 키. 그래, 이거 봐봐. 181 정도 돼야 남자는 이제 크다고 느껴진다니까요. 난 여기 걸쳤어. 약간 크다고 느껴지는데. 전 정말 약간, 약간 애매한 놈인 거예요 이제. 근데 뭐 아까도 말했지만 남자는 솔직히 키가 진짜 너무 중요한데 비해서 여자분들은 뭐 작으면은 아담해서 귀엽고 크면은 뭐 커서 멋있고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요? 세상은 제 기준이 제가 평균입니다. 멋있는데 그런 정신 <laughs> 좋습니다. 미국 사람 평균 키는 또 다를 텐데. 남자 평균 키. <gasps> 야, 보이세요? 미국 남자 평균 키가 177, 캐나다 178, 네덜란드 180, 한국 174. 와, 봐봐요. 저는 미국에서 진짜 한낱 평균 키 <laughs> 한낱 평균 키에 불과해요. 저는 미국에서. 나보다 키 큰 여자도 엄청 많아 진짜. 작으면 요정, 크면 엘프. 그니까 이제 여자분들은 작아? 오히려 좋아. 키 커? 오히려 좋아. 짱짱. 네, 전 평균 딸입니다, 여러분. 근데 내가 스스로 나한테 평균 딸이라고 하니까 기분이 좀 이상한데? 근데 세계 평균 키는 171이네, 여기 보면은. 아시아 1위야, 대한민국 평균 키가. 와. 그래, 내가 말했잖아. 진짜 미국에 좀 있다가 한국 가잖아? 한국에도 키 큰 사람이 꽤 있어가지고 깜짝 놀라. 물론 이제 여자 중에 나보다 큰 사람은 별로 없지, 미국에 비해서. 근데 이제 남자들은 진짜 키 엄청 크더라. 근데 뭐 사실 뭐 키 큰 게 뭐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? 잘생기고 이쁜 사람이 짱이라고 들었어.